<clears throat> 70번 보겠습니다. 70번에 보면은 지금 세 개의 숫자 1, 2, 3만을 사용하여 7자리 자연수를 만든다. 그러면은 7자리 자연수를 만든다고 했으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이렇게 되겠지. 그리고 모두 1, 2, 3을 한 번 이상씩 사용하고 숫자 2를 반드시 짝수 번째만 오도록 놓는다. 자, 이렇게 어쨌든 규칙이 나왔고, 1번. 숫자 2를 한 번 사용하는 경우 한 번. 그럼 숫자 2는 짝수 번째에 올 수 있으니까 여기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짝수 번째 이제 2가 오겠지. 2를 한 번이고, 자, 2의 위치를 선택하는 거는 3 combination 1. 세 가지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3이 한 번, 3이 두 번, 3이 세 번, 3이 네 번, 3이 다섯 번 이렇게 구성을 할 수가 있겠지. 7자리 중에 이제 2가 하나 선택이 된 거니까 2가 선택이 되고 나면 우리가 선택을 할 거는 6가지밖에 안 나오죠. 6가지. 그 6가지가 나오는 방법이 3이 하나, 3이 두 개, 3이 세 개, 이렇게 해서 3이 네 개, 아이고 씨. 3이 다섯 개. 됐죠? 징그럽다, 징그러워. 이런 형태로 둘 수가 있는데, 그럼 이거 배열하는 거는 뭐예요? 6팩을 5팩으로 나누는 거잖아. 맞지? 아이고, 공간이 좀 부족할 수 있어서 좀 펼쳐서 하면 제일 꼭대기 거가 이제 6팩, 5팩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. 6가지. 그 다음에 색깔을 바꿔서 해야 되겠네. 이게 너무 많은데? 6팩, 그 다음에 4팩, 2팩. 됐죠? 그러면은 5, 6, 30에 이거 뭐 15 이런 식인데, 사실 이게 뭔지는 알지. 6가지라고 하는 게 이 처음 거가 처음 거가 그냥 표현을 해주면 6C1 6가지 중에 하나를 3을 선택한다 이거고요. 얘도 6개 중에 2개를 3을 선택한다. 얘도 6개 중에 3개를 3으로 선택한다. 개수 구하는 건 똑같아요. 6개 중에 4개를 3으로, 6개 중에 5개를 3으로 선택한다. 이렇게 계산해도 결과는 동일합니다. 그래서 얘네들을 이제 싹 모으면 사실 이거 뭐 파스칼의 삼각형을 이용하면은 될까? 그러면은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시간이 아마 없을 거야. 이걸 언제 파스칼의 삼각형으로 하겠어요. 얘는 6, 5, 4, 그지? 6, 5, 4인데 4, 5, 20. 얘는 뭐 위에 똑같은 거고 얘도 6 이렇게 되는 거니까. 그럼 여기에서 모으면은 뭐야 이게 30에다가 50에다가 이제 62, 62에다가 3을 곱하는 이런 상황이 돼요. 그래서 얘는 이제 3 곱하기 62를 해서 첫 번째 거 빈칸이 뭐가 나오냐면 <clears throat> 이게 지금 70번이잖아. 그죠? 아, 첫 번째 거 빈칸은 그냥 뭐야? 3 곱하기는 할 필요가 없구나. 여기에 나오는 것들을 따로 그냥 가에다가만 집어넣고 3이라고 하는 건 요 아래에 있죠. 그지? 그럼 누가 가가 되는 거야? 이거 계산하라는 말이 아니고 요 62라고 하는 게 바로 가 이렇게 되는 거네. 3 combination 1은 요 아래에 있죠. 여기. 우리가 그러니까 계산할 필요가 없는 거지. 그지? 그 다음에 나라고 하는 거는 뭐야? 그래서 나. 이 나가 중요한 거네. 나. 나가 뭐야? 그래서 이거 통째로 계산한 게 나네. 이거 3 곱하기 62라고 하는 거. 그러므로 숫자 2를 한 번 사용했을 때 7자리를 만드는 거는 나. 그럼 얘랑 얘랑 곱하면 3, 6, 18, 186. 186이라고 하는 게 나. 이렇게 되겠는데? 186이라고 하는 게 나가 되지 않나? 그러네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두 번째 이제 넘어가야 되는데 부족해서 화면 하나 넘길게. 잘 봐봐. 이제 그 다음 문장을 이어나가면 저 두 번째에 보면 자세히 봐봐. 숫자 2를 사용하는 경우 해가지고 점점점에서 넘어가 버렸어. 그 다음 3번에 보면 숫자 2를 3번 사용하는 경우 이렇게 나왔어. 자, 그래서 우리는 2번은 건너뛰고 3번으로 들어가는 거지. 3번. 그럼 3번은 2를 3번 사용해라 이렇게 돼 있지. 3번. 근데 2는 짝수 번째에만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최대로 들어갈 수 있는 게 이제 3번. 맞지? 그럼 여기다가 2, 2, 2 이렇게 들어가는 건 결정이 됐고 비어있는 거는 이제 4개가 있는 거지. 4개. 비어있는 거.
그럼 이것도 동일하게 보면은 봐봐. 1, 3을 모두 한 번 이상씩 사용하여 나열했다라는 거 자체가 이것처럼 하라는 거지, 저것처럼. 어떻게 하면 돼요? 1, 1, 1, 3. 3이 하나, 3이 두 개, 3이 세 개. 이러면 되지. 그럼 아까 했던 것처럼 뭐야, 이거를 4개 중에 한 번 3이 들어간다. 아니면 뭐 4팩 나누기 3팩 똑같아요. 그럼 이게 4고 4C2, 4 combination 2 하면은 6이고 4 combination 3도 4가 되니까 요거를 다 더하게 되면 어차피 2를 선택하는 건 하나밖에 없고 이거 다 더하면 얼마야? 얘 14가 되죠? 14. 그지? 그 경우의 수가 이제 다가 되는 거지, 다. 그러면 이제 우리는 가는 여기 있는 62가 가고 그 다음에 3 곱하기 62가 나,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렇게 다 해서 가나 다를 모두 구했습니다. 그 다음에는 여러분이 더해가지고 정답을 찾아보세요.